the덤인베스트.
투자 전략 TACO 트레이드. TACO 트레이드, 트럼프 정책 패턴을 활용한 단기 투자 전략. 일. TACO 트레이드란 무엇인가? 타코는 Trump Always Chickens Out의 약자로 트럼프 대통령이 무역 이슈에 대해 강경하게 예고했다가 실제로는 철회하거나 완화하는 행동 패턴을 풍자적으로 표현한 용어입니다. 시장은 이러한 강경 발언에 민감하게 반응해 급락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철회 소식이 뒤따를 경우 빠르게 회복세를 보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키포인트, 트럼프의 공격적 발언 이후 철회 반전이라는 예측 가능한 흐름을 활용한 단기 매매 전략입니다. 이 전략 작동 방식과 실제 사례, 발언 시점, 매수 기회 포착. 트럼프 대통령이 갑작스럽게 고율 관세 부과를 언급하거나 외교 갈등을 촉발하는 발언을 할 경우 시장은 과잉 반응하며 주가가 급락합니다. 철회 시점, 매도 타이밍 확보, 이후 협상 국면으로 전환하거나 해당 조치가 연기 또는 철회될 경우 시장은 안도하면서 빠르게 반등하게 됩니다. 예시, 이천이십오 년 오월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연합에 대해 오십 퍼센트 관세를 예고하자 미국 증시는 급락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며칠 뒤 철회 의사를 밝히며 기술주 중심의 반등이 나타났습니다. 키포인트, 공포에 사서 안 돼 판다는 격언을 정치 뉴스 흐름에 맞춰 실전 적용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삼. 시장 평가와 한계. 단기적인 이벤트 기반 트레이딩 전략으로서 높은 수익률을 기록한 사례들이 있으며 특히 뉴스 기반 알고리즘이나 단기 매매 트레이더들 사이에서 각광받았습니다. 그러나 트럼프의 발언이 반복될수록 시장 참여자들이 이에 적응하게 되어 그 파급력은 점차 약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전략은 정치 이벤트에 크게 의존하므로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변동성 관리 및 리스크 헤지가 필수적입니다. 키포인트, 트럼프의 발언 신뢰도가 낮아지거나 정책 변수가 복잡해질수록 전략의 효율성은 감소할 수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의 재임 기간 동안 시장은 정치 뉴스에 따라 춤을 추었습니다. TACO 트레이드는 그 혼란 속에서 패턴을 읽고 대응한 전략적 접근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정치 이벤트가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는 구간에서는 이와 유사한 전략이 다시 한번 조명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정치 이슈는 언제나 예외를 만들 수 있기에 냉정한 판단력과 탄탄한 리스크 관리는 필수입니다. 이번 주 불금은 치맥입니다. 달려라, 치킨아.
다음 전략도 기대하세요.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the덤인베스트.